찢어진 상처, 긁히거나 벗겨진 찰과상 등을 열린 상처라고 칭합니다. 열린 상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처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수상 직후에 다친 부위를 흐르는 수돗물로 가능한 이물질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세척해주는 것은 상처 부위를 청결하게 하는데 큰 효과가 있습니다. 비눗물이 상처에 직접 닿지 않게 하여 상처 주변을 세척합니다. 출혈이 지속된다면 멸균 거즈로 상처를 눌러 압박하고 상처를 심장보다 높게 둡니다. 알코올 스왑으로 상처 주변을 깨끗이 소독하며 닦아내고 멸균 거즈로 물기를 제거해줍니다. 상처 연고를 서랍자를 이용해 상처에 도포합니다. 상처를 습윤 소독 패드로 덮어줍니다. 다음의 경우엔 1차 처치 이후에 병원 진료가 필요한 경우입니다.